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아픈 얘기는 그만하고 그 교회를 지으면서 일어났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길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편 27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우리가 필요한 것은 깊고 개인적인 심령과 영혼의 체험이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깊고 개인적인 그 심령과 영혼의 체험이다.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며 어떻게 그분이 일하시는지 말할 수 있게 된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산 경험을 가질 필요가 있다. 사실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산 경험, 하나님께 속한 산 경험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솔직하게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들은 것도 아니고 얻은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직접적인 그 뭐라고 할까, 경험을 통하여 얻은 그 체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저같이 미련한 작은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고부터 내 생애는 바뀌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제 작은 생명을 붙잡고 80여 년 동안 제 인생길을 지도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저는 이 말밖에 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나의 생명의 은인이시다. 그래서 나는 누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그래서 저는 큰 소리를 자주 쳐요. 왜? 하나님 백을 믿고, 제가 인간적인 어떤 관계도 제게는 백이 없어요. 의지할 만한 그런 인물도 제게는 없어요. 아무것도 아는 것도 없고 모르되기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과 나 사이의 그 관계를 통해서 맺은 그 언약, 그 축복, 그 받은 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내 혼자 감당하기 어려워서 자꾸 말하다 보니까 그 말이 잠언에 그런 말씀이죠. 우리 하는 말이 씨가 앉는다. 열매가 맺어져서 그 씨가 앉게 되면 거기에는 씨가 떨어져서 또 그 이듬해 생명이 나요. 우리가 밭을 가꾸고 이렇게 농사를 지어보면 작년에 났던 풀이 올해도 계속 그렇게 많이 올라와. 아무리 뜯어도 거기 올라와. 왜? 거기는 씨가 떨어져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우리 인생의 그 활동 가운데 우리 말한 대로 그 씨가 맺혀가지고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삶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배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체험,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루어지는 그 경험, 그걸 통해서 제가 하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제가 이 유튜브를 찍는 것도 내가 만난 하나님이라 제목이 그렇겠죠. 제가 만난 이 하나님은 나의 은인이시고 나의 생명의 근원이시고 내 하는 말에 다 열매 맺게 해서 그렇게 씨가 앉았다고 하는 것을 오늘 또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데요. 솔직하게 큰 소리 치면서 돈 없이 농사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사게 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지난번에 했는데, 그 번지시리라고 하는 꼴짜구니에 들어가면서 제일 동리에서 조그만한 논, 이 논이라고 하긴 하지만 이렇게 층계로 해서 다락논인데 800평 조금 넘는 땅이 7대기가 넘게 이렇게 9대기까지 올라가서 떼가리 떼가리 이렇게 논이 있는 그런 땅을 샀어요. 그래서 그걸 샀다고 하니까 이웃에서 저를 보고 놀려요. 그 노루들이 운동장으로 삼는 그걸 땅이라고 샀나? 어디 가서 그렇게 그런 땅을 샀느냐고 놀렸어요. 왜 그러냐면 나는 논이 없어서 그 쌀을 사 먹고 땅이 없어서 그렇게 할 때에 딱 우리한테 있는 돈 그 돈으로 그 땅 사기가 맞아가지고 <laughs> 그 땅을 나자마자 바로 그 땅 주인한테 찾아가서 직접 우리가 계약하고 달란 대로 주고 그걸 샀거든요. 왜? 우리 돈이 우선 맞고 또 큰 땅을 넘다도 볼 수 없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하고 그걸 샀는데 사놓고 나니까 모두 웃으면서 놀리기도 하고 또 그걸 기왕 살려면 한 떼기 작은 길에도 한 떼기로 사지 그 다락논을 사가지고 어떻게 농사를 지으려고 그랬느냐고. 그래도 저는 좋아. 왜? 내 땅이 없는 터에 그런 기라도 샀다고 하는 것이 내게는 너무나 희망이요.
그래 농사를 시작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논둑 하는데 몇 날 며칠 해요. 첫해 농사 짓기 위해서 논에 물을 이제 비가 와서 꼴짝구니 물을 들이대 가지고 봤는데 논둑이 높은 데다가 워낙 논둑이 여러 개라 몇 날 며칠 논둑을 하고 모를 심으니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논은 작은데 논둑은 많으니까 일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도 안 사던 땅을 저는 샀거든요. <laughs> 그래 농사를 첫 해는 짓고는 그 이듬해는 그만 막 이거 논하면 안 되겠다고. 그럼 벼 비자마자 논둑을 까무게 시작하는데 그 포크레인 헌가 하나 샀기 때문에 올라가서 논둑을 막 무너뜨린데 저는 막 손들고 안 돼요 안 돼요 제발 논이 있어야 양식을 할 건데 왜 논을 까무게 했느냐고 안 된다고 막 말리고 그렇게 했는데 그날 밤에 잘라고 눕는데 사람이 없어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디 갔나? 아, 이건 틀림없이 논둑 허물러 갔다. 낮에 하려고 하니까 내가 못하게 하니까 밤에 간 거 맞다 생각이 들어서 나가보니까 사람도 없고 흔적도 없고. 그래서 이제 개를 한 마리 붙잡고 우리 집에서는 그때 그 꼴짜구니 가려면 얼마나 갈까? 한 1km 넘어 1km 500쯤 되는 꽤 먼 꼴짜구니 길을 들어가야 되는데 혼자 가기가 찾아가기 무서워가지고 개를 묶어놓은 걸 풀어가지고 손에 이제 이까리를 잡고 개를 앞세우고 찾아가 봤어요. 아니나 다를까 멀리 가는데 하면 포크레인 소리가 나려. 밤에 그냥 그 길로 시작해서 그 논둑을 허물기 시작해서 완전히 몇 날 며칠 일을 해가지고 그만 논의 흔적도 없이 그만 비슷한 밭이 되고 말았어요. 내가 졌지 뭐요. 재미있는 이야기요. 그래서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 하나님이시라. 저는 그 말씀을 참 늘 생애에 적용하는데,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 그 농사 짓겠다고 샀는 땅인데 하나님은 그걸 또 밭 만들려고 계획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농사를 조금 지으면서 그 꼴짜구니를 이제 개간하고 그 안에 땅들을 사면서 이제 횟수가 거듭하면서 사람들이 거기 와보고 좋다면서, 그래 그 땅을 또 누가 사겠대요. 왜 그런가 하면 여기 와서 집 짓고 살면 참 좋겠다. 공기도 좋고. 그러면서 사겠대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고 좋다고 우리 뭐 땅 이렇게 참 농사 지으려고 샀지만 우리 교인이 이렇게 와서 농사 짓고 또 같이 살면 좋으니까 사라.
그래서 계약금을 받고 팔았는데 또 얼마나 있다가 와서 하는 말이, 아이 장로님 이거 저 땅을 못 사겠어요. 왜 그러냐. 여기 내가 집을 질라고 아는 사람들 몇이 데리고 와 보였더니 여기는 물도 좀 많고 집터가 아니라고 하네요. 아이 그러면 괜찮다. 우리 농사 지을 거니까 마음대로 하라고. 그래서 계약금을 또 돌려줬지요. 돌려주고 이제 우리 또 농사를 짓는데 하나님은 그 땅에 대한 계획이 따로 있었다는 걸 이제서 제가 깨닫게 되어서 이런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 만약 그분들이 와서 집을 짓고 같이 살았다고 하면 거기에 교회가 어찌 들어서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옹천에 개척한다고 3년을 밤낮 없이 참 열심히 했어요. 세 가정이 화요일 날은 오전에 가서 방문하고 전도활동하고 오후에는 예배드리고 집으로 오고, 안식일은 또 아침부터 일찍 가서 예배드리고 또 오후에 방문하고 그 옹천 지역을 개척해 보겠다고 골골이 촌촌이 다 다니면서 방문들을 열심히 했는데 구도자는 꽤 많아요. 근데 거의 노인들이고 좀 움직이고 좀 쓸만한 사람들은 다 그 교회가 반석교회, 장로교회 두고 있는데 그 교회 교인들이지 우리 교회에 나올 만한 사람이 구도자가 생기질 않았어요. 그래서 또 땅이나 뭐 헌 집이라도 하나 사서 집회소를 만든다고 열심히 찾았는데 그럴 만한 곳도 없어서 결국 거기에서 나올 때는 2층 우리 반지하를 얻어가 예배 장소를 했다고 그랬죠. 근데 결국 거기서 기름이 내려와서 우리는 그곳을 떠날 때 갈 곳이 없어서 우리 그 동생들이 새로 지은 집이 거기에 있어서 거기에 이제 오게 한 것까지 지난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솔직하게 그리로 오면서 집사님 두 분, 장로님들이 네 가정 됐어요. 그래 네 가정이 합심해서 그곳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를 이제 어디에다 지을 것인가. 옹천은 이제 포기하고 모두가 이제 마음을 같이 해서 이제는 거기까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걸로 끝나고, 또 옳은 구도자가 영주서 데리고 간 영혼들 둘은 침례를 받고 교인이 됐지만 그 본바닥에 있는 영혼이 하나도 진짜 알곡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거기 옹천은 접고 이쪽으로 와서 어디에다 이 돈을 투자해서 교회를 세울 것인가. 사실 그 3년 동안에 두 장로님이 얼마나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드리고, 또 장사를 돈 되는 장사라고 하면 교회 건축을 위해서 두 가정이 농사 제쳐놓고 장사를 해서 돈을 1억 4천을 모았어요. 3년 동안 두 가정이.
저희들은 구경하고 손뼉 치면서 기도를 드리면서 같이 이제 협력해서 그렇게 했는데, 그쪽에 와서 교회를 지으려고 하니까 장소를 물색하는데 그리 마땅한 장소가 안 나와요. 그리고 또 영주 지역에서 교회를 하나 개척하면 어떨까 이런 의사를 교회에다 연락했을 때 그것까지도 그렇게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는 눈치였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쪽으로 외진데 좀 시골 쪽으로 어디 교회 한 곳을 개척을 해서 만들어 보자. 그렇게 의논하는 중에 우리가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이쪽 골짜기에 하나님의 노아 방주를 만들자. 입버릇처럼 하던 얘기가 생각나서 우리 장로님이 그러면 좋은데 이쪽에 여기도 장소가 된다 하면 우리가 어느 땅이라도 원하면 내놓겠는데 요 800평 땅 요거는 조금 작지만은 여기다 교회를 세우면 되겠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거든 이 땅을 한번 생각해보고 지을 마음이 있으면 저희들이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뜻이면 그렇게 되리라고 우리는 마음으로 원하는 참 그 우리의 마음을 내보였어요. 그럴 때 교회에서 모두 원한해보고 보더니 좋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어디 가도 도시 가서 교회 못할 바에는 이 시골에 아늑하게 우리가 예배 드리고 마지막 때를 위해 준비하자. 다 좋다고 결의해서 그 땅에 교회를 짓고 있는 돈으로, 땅만 있으면 그때 돈으로는 그 있는 돈으로 조금만 보태면 지지 않겠느냐. 그래 다 의논해가지고 시작은 했는데 시작만 해놓고는 또 그 내 가정의 마음이 달라져요. 한 가정과 두 여집사님은 이 시골에는 도저히 교회 지으면 안 되겠다. 우린 영주로 가겠다. 그래서 끝내 그 뜻이 서로가 합의 안 돼가지고 이쪽에는 세 가정, 세 장로님 세 가정이 그러면 우린 이대로 교회를 짓겠다. 그리고 두 집사님과 장로님 한 가정이 그것도 세 분들이죠. 세 팀이 영주로 가겠다. 그래서 돈을 그러면 가르자. <laughs> 그래가지고 1억 4천을 가지고 한쪽 팀마다 7천만 원씩 갈랐잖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를 영주로 가서 하나 짓고 또 짓는 게 아니라 거기는 거기대로 세를 넣든지 뭘 하든지 이제 교회를 하나 세우기로 작정하고 그대로 하도록 하고, 또 우린 우리대로 돈은 비록 적지만은 여기다가 땅이 있으니까 한번 지어보자. 뭐 돈이 필요하냐? 하나님 필요하면 돈 주실 거다. 큰 소리 치면서 기도드리면서 건축을 시작하게 할 때 예배당을 짓겠다고 하는 말이 나오자마자 1차로 헌금 나온 영혼이 있었어요. 그 영혼이 누군가 하면 초등학교도 아직 들어가지 않은 작은 아이였어요. 근데 그 아이가 자기가 세뱃돈 모으고 용돈 모으고 하나 쓰지 않는 저금 통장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100만 원이야. 100만 원을 하나님 여 교회 짓거든 이거 써주세요. 드립니다. 이러고 저금 통장을 내놨어요. 이 어린아이의 작은 예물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교회들 지을 때마다 종잣돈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 여기에서 가장 큰 종잣돈은 그 작은 아이의 그 코 묻은 정말 작은 돈이지만 그 돈을 전적으로 자기 생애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기꺼이 바쳐요. 그래 그 돈을 놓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이 아이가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데 우리가 그냥 있을 수 있느냐. 그래서 세 가정이 참 시골에 돈 1,000만 원 없어요. 그래서 가정마다 딸딸 떨어가지고 한 집에 1,000만 원씩 내기로 결의를 했어요. 그 헌금 100만 원 때문에 우리 그냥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적금 넣은 것도 떨고 모아놓은 거 통장 다 떨어서 한 집에 1,000만 원씩. 그래서 세 집에 3천만 원 아니야? 그래서 7천만 원 가지고 1,000만 원씩 해서 1억을 만든 겁니다. 이 1억 가지고도 그 건축하기 위해서 설계를 내는데 이거는 도저히 붙일 데가 안 된다. 아무리 아무리 싸게 하고 아무리 저렇게 해도 2억이 돼야 된다. 그래 뭐 돈 당장 어떻게 할 길이 없어서 또 의논하면서 그러면 이 800평 조금 넘는 땅인데 이거 다 우리가 쓸 게 아니라 이걸 띄서 팔자. 그러면 이 건축 자금을 좀 보탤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270평인가 뭐 요렇게 교회에서 교회 짓기로 하고 그 나머지 500 몇 평을 띄서 팔았는데 그 돈을 보태서 이제 건축을 시작하게 된 거지요. 참 하나님께서는 기적의 기적을 계속 더하셨어요. 교회를 짓기 시작하고 건축하려고 작정했을 때부터 건축하는 분이 먼저 이제 헌신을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돈 없는 분들이 하나님 성전을 짓는다 하면 나도 좀 보태겠다. 그래서 또 건축비에서 뭐 뭐 해주겠다고. 그래서 많은 혜택을 이제 약속받고 건축을 시작하게 됐는데 얼마나 재미있게 건축이 시작되고 그 찍게 되는 그 사진들을 이제 앞으로 보여줄 기회가 있다면 보여드리겠는데, 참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셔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전부 다 돌이고 모든 재료를 준비해서 거기 갖다 맞추기만 했을 때 성전이 완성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그 헌금할 영혼들에게 준비를 시키셔서 이 건축물이 올라가면서 돈이 필요할 때마다 자녀들을 통해서 형제들을 통해서 또 지구 교회에서 모두가 이렇게 조그마한 예배당을 짓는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더니 각 교회마다 또 돈을 헌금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 교회가 건축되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여기서 얼마나 큰 일이 이루어지는지 그것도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